아, 방금 찐 절망 나왔네. <laughs> 아니 씨발, 단전에서부터 절망 쏟아져 나왔네. 아니 씨발, 원피스 어디서 찾고 있음 지금? 원피스 여기 있잖아. 아니 루피 뭐하냐? 아니, 원피스가 여기 있는데 어디에서 뭐하고 있냐 얘는? 도네로 해주면 더 좋죠. 절대 안 까먹을 테니까. 하지만 오연민트 헬리를 용화하고 다음 턴 prepare 후속 계속 돌아가는 거라서 그래서 이렇게 했습니다. Draw phase 증식이지 치길 잘했구만. 시발로마. 황금성 발동하면 진짜 져요. 황금성 아니면 이길만 할 듯? 황금성이 너무 강해. 미캉코는 쉬운데 황금성이 너무 강하다. 애초에 나 근데 prepare draw phase 왜 안 켰냐? Battle phase예요? 후를 일소한 순간 대상이 안 되는데? 아니 뭐야, 이 새끼 암졸 썼구나. 아니 뭐지? 씨발? 아 그러네? 아 그러네? 어? 어라? <laughs> 아니 잠시만, 이게 무슨 일이지? 황금성을 하면 이런 실수 안 하는데. 암졸 이 효과 때문에 제가 황금성 한 거 아니에요. 황금성이랑 궁합이 좋아. 어차피 통상 소환 못하는데 황금성 demerit가 의미가 없어서. 황금성이었으면 이겼음. 진짜. 구라 안 치고. 아 이게 진짜임 근데. 이거 황금성이었으면 내가 졌어. 아니 살 때 공짜팩 생겼어? 아 그래? 난 자비 없어. 나는 스케일 세팅 안 하고 마력토할 쓰는 나쁜 어린이한테는 우라라 썼는데 지명자를 맞았네. 아, 아쉽다. 난 서번트 안 키고 통알 치는 친구한테는 벌을 주는 패티시가 있는데.
뭔 크샤요. 너는 트락에 라뷰할 때가 가장 섹시.
원래 섹시합니다 제가. 여자들이 좋아 죽는 남자. 라뷰린스 잘하는 남자. <laughs> 아, 방금 찐 절망 나왔네. <laughs> 아니 씨발. 단전에서부터 절망 쏟아져 나왔네. 주가레스? 주가레스? 이 자식이 이 자식이 이 자식이. 주가레스? 맞짱 깔래? 아, 이거 사리카가 있어가지고. 이럴 줄 알았다. 이 개자식. 나도 다 있지롱. 근데 서로 다 있으면 티아라가 이기긴 해요. 아니 씨야 원피스 어디서 찾고 있음 지금? 원피스 여기 있잖아. 아니 루피 뭐하냐? 아니, 원피스가 여기 있는데 어디에서 뭐하고 있냐 얘는? 아니 샹크스 와서 <laughs> 멈춰줘 지금 전쟁 좀. 얘 시간 없다. 시간 없어서 급하게 하는 것 같은데? 시간사로 이겨볼까요? 내가 봤을 때 쿠클락 일소에도 스크림 효과 발동 체인 1 막 2, 3 하면서 이길 것 같은데? 함정 가져가면 니가 그냥. 어? 키토카라스 한다고? 효과 발동까지 해? 시간이 얼마나 있는 거야 얘? 아무리 길다고 10초 20초 남았을 것 같은데? 세트. 매니저. 아, 오프해놨다. 나한테 왜 그러냐. 가만 보고 나가주면 안 되냐? 솔직히 나 이거 간 맞춰서 지는데? 패에서 나가는 드라이버라서 이거 간 맞춰서 지는데? 나가주면 안 되냐 여기서? 아, 존나 부끄러운데 이것도. 아씨 부끄러워라. 이게 정백이네. 아, 키트 썼잖아. 아, 아니 나 이야? 엘프로 키트 살리고 싶다는 잠깐의 작은 생각이 이런 같은 플레이를 만들었다고?
갔어도 괜찮냐고요? 당연히 괜찮죠. 나 지금 이거 아리안나 째야 돼. 여기서 아폴로사 받치기 한 순간 손해여가지고 슈라이그로 얘 없앤 다음에 가구를 아폴로사랑 막는단 마인드가 훨씬 나아요. 뭔가 기랑승부를 아니네. 뇌 비워야겠다. 저 뇌를 좀 뺄게요. 살짝만 멍청해지겠음. 때로는 멍청한 게 도움이 된다. 예, 레시피를 멍청하게 짜고 싶다는 거죠. 에헤헤. 천기 발동한다. 에헤. 에헤, 체인트리 뜬다. 현민이 감마 쓸 수 있어서 기쁘다. <laughs> 감마 쓸 수 있는 거 기쁘다. <laughs> 현민이 감마 쓸 수 있어서 기쁘다. <laughs> 현민이 감마 썼다. 캣으로 잘 이긴다. 현민이 감마 던진다. <laughs> 현민이 자턴 감마한다. 현민이 자턴 감마한다. <laughs> 현민이 육색에 켜본다. 현민이 펠리를 가지고 온다. 현민이 증지에 감마친다.
Nope.
혹시 모르니까 현민이 증원 쓴다.
Nope.
아니 씨발 이건 기출 변형인데? 현민이 여기서 당황하지 않고 레스큐 캣 일소를 해버린다. 일단 아씨 아니 <laughs> 이렇게 아름다운 <laughs> 와 어떻게 하필 어티냐? 그래서 상대 차티라 가지고 전개 못한다. 현민이 다음 턴 캣 기동 효과 발동하면 이긴다. 아! 아니 별짓. 아씨 씨발. 니 똥 굵다. 아 다이아에 갈 수 있었는데. 아 현민이 알미라즈 하면 전개를 못하는데. 아 현민이 왜 안 내리지? 너무 싫다. 아 너무 싫다. 이걸 왜 하는 거냐. 와 뭐야? 상대 감막헤어야 이거? 어떻게 이렇게 됐지? 아니 어차피 여기 포형쳐도 멧돼지가 집에 들어와가지고 못 이겨요.
言うのか。なんでってそりゃ。
<laughs>
현민이 침대에서 빈대 나왔다 유유.
나 성공할래. 오늘 후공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은데? 오늘 진짜 저 후공 많이 하는 것 같은데요?
아! 야! 오늘 날이 아니다. 오늘 흐름이 안 좋아. 오늘 이거 기류가 안 좋다. 장충동 왕족 발보쌈. 친구야, 또 졌어? 아씨, 이거 왜 보고 있는 거지? 스킬 드레인 쓸 수 있다는 가능성? 일단 생각 집어쳐라. 오늘 날이 아니다. 아니다, 이거 한 판만. 이거 근데 이거 앞으로 3승으로만 만들자. 어떻게? 유니콘 특소에서. 아, 왜 나 희망 만들어. 희망을 주는 거야 대체. 왜 낮에. 개자식 너 뒤졌다. 드로우 펠리르 아니면 버스. 오우가 바로 그냥 버스 공연. 자, 멈춰. 오케이 오케이. 이러면 파괴륜. 자, 여기까지 하고 이제 슬슬 이라고 하기에는 존나 아쉽네 뭔가. 아, 왜 이렇게 아쉽지? 안되겠다. 아니 씨, 근데 내가 봤을 때 이게 지금 내가 있는 덱 중 제일 센 거 같은데? 아니 씨발 <laughs> 존나 센데? 뭐야? 그럼 이번 달도 황금성으로 등반 고요? 아니 황금성 등반할 수 있어. 그냥 이 덱은 세 그냥. 내가 그냥 개잘 짰어. 미친놈임 내가. 드롤로크? 아니구나. 드롤로크가 아니라 카드를 읽고 있는구나. 길다. 미안하다. 자, 펠레를 바이바이. 슈롬벨크 황금성 일단 켜볼게요. 얍. 너희는 패 잡히지 마라. 옆집 드라이버는 패 그렇게 잡힌다고 하는데 너희는 패 잡히지 마렴. 폴로사 뽑는 게 더 낫단 마인드. 뭐야. 유조대 파괴한다고? 그래 알았어. 뭐야? 어? 왜 여기서 안 해? 어? 이 친구 오늘 안 했다. 와 진짜 존나 억울하겠다 이거. 헤헤 억울하네요. 오늘 안 했지요. <laughs> 되게 세 그냥 이거. 내가 봤을 때 미캉코 구축 중에서 손에 꼽을 수 있다 생각해. 황금성 이거 좀 세. 호감패가 그렇게 엄청 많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서. 마스터를 등반했잖아. 근데 등반할 때 그 감각이 있잖아. 승차감이라는 게 있잖아. 약하지 않아 확실히. 아, 5개 안에 들 것 같은데 그래도 마스터 듀얼 안에서는. 여기도 없어? 없어? 이 자식 봐라, 이 자식 봐라, 이 자식 봐라. 우라라 참고 있었어? 우라라 참고 있었어? 아니 이게 이것도 아니야? 아니 아레렛? 여기 없으면 죽어. 여기 없으면 죽어. 죽어. 죽는댔다? 어? 죽는댔는데 내가? 왜 내 말을 안 믿지?
보여요 이거 지금? 보여? 오현민의 구축에는 감동이 있다. 배틀했으면 되는 거 아니냐고요? 그 전에 제가 저거 지우죠. <laughs> 내가 그 전에 피닉스던 유니콘이던 해가 지우지. 아니 그냥 황금성이 제일 세네.